네, 기초자치단체 공무원들이 일부 민원인들로부터 도를 넘는 폭언 피해를 당하고 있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심리적 압박으로 정신적 치료를 받고 있는 공무원들을 위한 보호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실군청에서 근무하는 공무원 A씨는 최근 한 민원인으로부터 폭언 피해를 당했습니다. 임신 중이던 A씨는 극심한 심리적 압박을 받아 정신과 치료까지 받고 있습니다. 주정차 단속이나 체납 관리 등 민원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들의 경우 폭언 등으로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휴지를 던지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데스크를 뛰어 넘어가 가지고 멱살을 잡고 앞에 있는 그 담당자 앞에 있는 컴퓨터를 갖다 다 쓸어버리고 날라차기까지 한 상황이었어요. 공무원의 마음 입장은 대부분 그러거든요. 아, 그래도 민원인인데 나만 고달퍼지고 힘들어질 거다라는 생각에 뭐 이렇게 최종적으로 고발 못한 상황이었는데.
악성 민원인들로부터 피해를 당한 공무원들은 심리상담과 의료비 지원, 씨씨티비와 비상벨 설치 등 보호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임실군의회가 전국 최초로 악성 민원인들로부터 공무원들의 권익을 보호할 수 있는 조례를 승인했습니다.
민원인의 폭언, 폭행, 또 성희롱, 악의적인 제보 및 고소, 고발, 그리고 악의적인 목적을 가진 반복적인 민원 등 악성 민원으로 인한 공무원 등의 우리 신체적, 정신적 피해 예방과 규제 및 치유를 지원하고 안전시설을 확충함으로써 임실군 민원응대 공무원 등의 보호 및 지원을 위하여 제정하였습니다.
악성 민원인의 폭언 피해를 견디지 못하고 퇴직을 신청하는 공무원만 해마다 천팔백여 명에 이르고 있는 상황. 공무원들은 임실군에서 시작된 민원피해 보호 시스템이 악성 민원인들을 줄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